벌써 2년차 가을을 맞이한 정착지. 현재 정착지 외부에는 외벽이 넓게 둘러져 있습니다. 외벽이 완성된 후 계절이 몇 번이나 바뀌었지만 아직도 이렇다 할 킬존이 없습니다. 정착민들은 지금 속수무책으로 쥐한테 뜯기고 있는 상인들을 보며 올해 안에는 꼭 킬존을 만들어야겠다고 생각합니다. 힐다와 메구미가 드디어 완성된 파카를 싸들고 부활혈청을 얻기 위해 옆 동네로 나갑니다. 가는 도중 매복에 두 번이나 당했습니다. 쉽지 않네요. 그 사이 집에는 외지인들이 공중으로 습격을 왔습니다. 부활혈청을 얻으러 간다는 소문이라도 났던 것일까요? 어찌저찌 막아냅니다. 쓰러진 적들 중 몇 명은 포획합니다. 스트래핑은 보청기를 가지고 있군요. 이 보청기는 이제 그릴의 것입니다. 이 친구는 우리 가족이 돼야겠습니다. 나이가 좀 많지만 강인함으로 문제 없습니다. 올레는 계속되는 습격과 위험으로부터 정착민들을 지키기 위해 방탄 장비를 만들기 시작합니다. 정착민들이 다치는 일이 이제는 없었으면 좋겠네요. 부활혈청과 같이 받아온 생체공학 다리는 그동안 다리가 가려웠던 힐다에게 줍니다. 모두가 잠에 든 새벽. 올레와 나무의 방의 중앙 드랍이 떨어졌습니다. 동물들을 포함한 정착민들은 모두 황급히 일어나 해적들을 처리합니다. 그 과정에서 회색 늑대가 죽고 말았네요. 그래도 정착민들이 다치지 않아서 다행입니다. 열심히 뒤처리를 하던 중 외지인들도 습격을 왔습니다.
망할 놈들이 죄다 밭에 불을 찔러댔습니다. 감자와 함께 정착민들의 속도 속절없이 타들어가네요. 앞으로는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빠른 시일 내에 킬존을 만들어야겠습니다. 누워있는 적들 중 듬직해 보이는 한 명은 포획해줍니다. 집 천장을 뚫고 습격을 왔던 스텀피가 정착민으로 합류했습니다. 남다른 의지력 덕분에 설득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렸지만 그만큼 정착지에 큰 도움이 될 것 같네요. 5502년 1분기 7일. 이 행성에 불시착한 지 무려 2년이 지난 뒤에야 드디어 킬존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석재가 부족하네요. 완성은 언제 될까요? 정착지의 예술을 담당할 테이커가 정착민으로 합류했습니다. 오자마자 잠부터 자네요. 창고 확장 공사에 한창이던 중 조금 많은 수의 부족민들이 습격을 왔습니다. 아직 킬존이 완성되지 않았는데 말입니다. 바글바글하네요. 대체 왜 아직까지 킬존을 만들지 않았던 걸까요? 이해를 할 수가 없네요. 다행히도 적당히 하고 물러나주네요. 문을 죄다 박살내고 나갔지만 괜찮습니다. 크게 다친 사람이 없으니 그걸로 됐습니다. 아니, 저번에 그릴에게 폐 한쪽을 빌려주었던 바잘로네요. 빌려주었던 폐를 다시 받으러 친구들과 함께 온 것일까요? 무력부터 사용한 건 괘씸하지만 어찌됐건 폐를 빌려준 은혜가 있으니 치료해주도록 합시다. 고마운 마음에 의학 능력도 없는 그릴이 나서서 치료해주네요. 예술가 테이커가 첫 작품을 완성했습니다. 빈약이네요. 예술가의 자존심을 지켜주기 위해 습작은 부숴서 없애주기로 합니다. 드디어 킬존을 완성. 시켜야 되나 말라리아로 모두 드러누웠습니다. 말라리아로 일손이 부족한 때 모여라는 이름의 방랑자가 합류했습니다. 강인함 신속이라니. 완전 개사기입니다. 보기만 해도 흐뭇하네요. 이 행성에 정착한 지 2년 하고도 한 분기가 지나간 지금 정착민들이 매운맛을 보고 나서야 간단한 사격 킬존을 완성했습니다. 든든하네요. 이제 어떤 습격이 와도 두렵지 않습니다.
킬존 완성 후 첫 습격으로 생태조작 함선이 떨어졌습니다. 왜 박격포는 미리 만들지 않은 걸까요? 랜서가 조금 많지만 일단 나가봅니다. EMP 수류탄을 든 난사광 힐다만 믿습니다. 큰 피해 없이 무사히 처리했습니다. 며칠 뒤 해적들이 중앙드랍으로 쳐들어왔습니다. 척탄병이 많으니 침착하게 처리합니다. 드디어 물러나네요. 막 정리를 끝냈는데 이번에는 부족민들이 쳐들어왔습니다. 게다가 공병이네요. 부족민들은 만만해 보이니 직접 마중을 나갑니다. 어? 좀 많습니다. 느낌이 이상합니다. 뭔가가 잘못된 것 같습니다. 뒤늦게 도망을 가보지만 모여가 다구를 견디지 못하고 쓰려졌습니다. 나무도 쓰러졌네요. 가까스로 막았습니다. 부족민을 너무 만만히 봤나 보네요. 그 탓에 모두 만신창이가 됐습니다. 쓰러진 놈들 중 제작에 재능이 있는 초멘마라는 놈을 포획합니다. 이런. 다들 아파서 요양을 하느라 아무도 멘마에게 밥을 주지 않았나 보네요. 배고파서 눈이 뒤집혔습니다. 배고픔은 참을 수 없죠. 멘마가 배고픔을 잊을 수 있도록 잠깐 기절시켜줍니다.
정착민들이 아직 요양 중인데 식인쥐가 떼거지로 찾아왔습니다. 무서우니 외벽 안으로 들어오는 입구를 막고 숨기로 합니다. 아니, 외벽 문이 닫히는 걸 본 쥐들이 문을 때려 부쉈네요. 어쩔 수 없이 집 안으로 숨기로 합니다. 벽 하나를 사이에 두고 밖에는 수십 마리의 식인 쥐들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너무 무섭습니다. 이제 8명의 정착민들이 함께하게 된 정착지. 부족민들에게 털릴 뻔한 위기를 이겨냈지만 식인쥐의 습격으로 집안에 갇히는 신세가 되고 말았네요. 이 쥐들은 언제 떠나는 걸까요?